수천 년 전 어떠한 접촉도 없던 문명에서 나타난 공통적인 숭배의 별자리 벽화. 그 키워드를 토대로 다윈의 진화론을 부정한 채 조물주는 외계인임을 찾아 떠나는 영화, 이천십이 년 개봉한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인간이 알지 못하는 미스터리한 시간들, 그 속에선 수많은 가설들이 등장하죠. 영화 프로메테우스처럼 외계 생명체로 인해 지구가 시작되었다는 설부터 어쩌면 지구에 이미 외계 생명체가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설까지. 사실 그 누구도 그런 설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 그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적어도 외계 생명체는 지구에 온 적이 있다라며 전 세계에 추락한 Ufo 기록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로스웰에 추락한 사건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 증거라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회의론적 관점으로는 냉전 시대에 경쟁국의 기술을 오인해 잘못 발표하고 이를 묵인한 것이다 라는 생각. 음모론적 관점으로는 최고 등급 기밀 유지로 절대 세상에 공개하지 않기에 우리는 볼 수 없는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나뉜 것이죠. 맞습니다. 과거엔 분명 현재처럼 인터넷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정보는 제한적이었고 국가적 차원에서 감추고자 한다면 충분히 감출 수 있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천이십사 년, 지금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아무리 감추고자 한다 해도 수많은 눈이 온라인을 통해 끝까지 추적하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노르웨이에서 추락한 유에프오를 찾았다라는 소식이 며칠 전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수많은 팀이 함께 인양 작업 중이며 세상에 곧 유에프오의 첫 번째 증거가 공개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증거가 없었기에, 그동안 사람들은 국가가 감췄기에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었던 외계 생명체의 존재. 과연 진실일까요? 일요미스테리 극장 노르웨이 레로스 Ufo 미스터리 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가족 여러분, 김원입니다. 여러분은 외계 생명체를 믿으시나요? 좀 더 깊게 지구상에 외계 생명체가 있거나 혹은 온 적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우린 그동안 수많은 주장들을 살펴보았지만 사실 정확한 과학적 증거라고 이야기하기엔 늘 벽에 부딪혀 왔습니다. 저는 이런 분야에 굉장히 관심이 많지요. 해서 내용들을 많이 살펴보는 편이고요. 외국의 많은 포럼들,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게시판 글들도 살펴보는데 얼마 전에도 외국 Ufo 포럼을 통해 어떤 내용의 발표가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제겐 좀 헛웃음을 주는 발표였는데요. 자신은 과거 미 육군 헬기 조종사다 라고 했던 한 남성의 주장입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좀 황당무계한 소리일 수 있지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곧 외계의 흔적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마치 예언 같은 말이었습니다. 이게 뭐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흥미롭게만 읽고 피식하고 지나갔던 글이었죠. 단순히 주목받고 싶어서 이러시는 건가 라는 생각으로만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그런데요, 불과 얼마 뒤 그 예언 같은 말이 현실이 되었죠. 정말 노르웨이에서 Ufo 유적을 찾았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는 이걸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그리고 뭐라고 주장을 했을까? 그의 이름은 알렉스 콜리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군에 복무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주장은 총 구십이 일 동안 외계인과 함께 있었다라는 주장이었죠. 천구백육십사 년 외계인 두 명을 처음 만났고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외계인과 접촉해왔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최초에 할아버지 집 앞 들판에서 숨바꼭질을 하다 우연히 잠들었는데 눈을 떴더니 두 명의 외계인과 함께 있었다라는 내용이었죠. 당시 구십이 일간의 시간을 함께 있었는데 나중에 지구로 돌아왔을 때 자신에게 지난 시간은 불과 십팔 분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는 이천칠 년 일본에서 열린 강연에서도 이런 말을 했었죠. 그리고 자신이 있었던 우주선에 대한 내용들도 굉장히 상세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자신의 기억에 따르면 폭은 구백 마일, 총 이십사 층 규모로 구성되어 있고 홀로그램 기술을 이용해 일출과 일몰을 만들며 거대한 공원도 그 안에 존재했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총 삼 개월간 자신은 그 안에 있는 사회에 대해서 직접 배울 수 있었고 또 그 안에 있는 아이들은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구의 기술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다. 뭐 이런 주장을 펼쳤지요. 사실 처음 이 내용을 읽었을 때 아니 이게 뭐야? 그냥 단순히 자기가 얘기하는 뭔가 주목받고 싶거나 돈을 벌고 싶어서 하는 이야기인가? 좀 황당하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헌데 불과 며칠 뒤에 정말 노르웨이에서 유적을 찾았다라는 내용을 보고 나서는 깜짝 놀란 부분이었죠. 그가 정말 예언을 한 것일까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노르웨이에서 발견된 그 UFO에 대한 이야기, 무려 칠십칠 년간의 미스터리입니다.
자, 과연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 우리에겐 사실 대부분 Ufo 혹은 Uso 이야기를 할 때 미국을 많이 떠올리게 됩니다. 어쩌면 노르웨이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주장을 한 사람은 칠십칠 년 전, 당시에는 그런 직책이 아니었지만 나중에 레로스의 시장님이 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칠십칠 년 전 노르웨이 트렌델라그 지방에 자리 잡은 고풍스러운 마을 레로스에 대한 이야기죠. 당시 솔리웨와 하랄드는 듀프쇼엔 호수라고 불리는 곳 옆에서 잔디를 깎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들의 표현에 따르면 지옥에서 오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아주 큰 소리였죠. 그 소리가 난 곳을 잠깐 살펴봤더니 달걀 모양, 어떻게 보면 좀 담배 모양처럼 생긴 길쭉한 물체가 마치 착륙하는 항공기처럼 내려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추락에 대한 느낌이 아니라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는 통제 상태에 대한 느낌이었죠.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속도를 조절하면서 마치 착륙하려는 느낌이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지나 뒤쪽 호수에 백팔십 도를 회전해 그 호수에 착륙을 했다라는 기억이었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사진, 그때 당시의 실제 기사입니다. 이 이야기가 알려지기 시작하자 그 호수 내부를 집중적으로 수색을 하는 상황이 발생됐죠. 그리고 이 기사는 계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호수 어디에서도요, 어떤 흔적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 두 명이 봤고 그 안에 착륙하는 걸 봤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 무려 칠십칠 년 전의 미스터리입니다. 후에 시장이 되어서도 이 내용에 대해서 계속 주장을 하고 계셨죠. 물론 증거가 없다 보니 일종의 도시전설처럼 내려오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이천이십사 년 다시 한번 회자되기 시작합니다. 사진작가 루는 이 이야기에 매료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 연구팀이 함께 만들어지며 당시 호수에 대한 검색을 해보기 시작하는데요. 소나 이미지를 통해 당시 들어갔다라고 생각했던 그 지역들을 하나씩 살펴보기 시작하자 눈에 띄는 이상한 물체가 발견됩니다. 과거와 달리 많은 과학기술이 발전한 상황. 그 이미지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뭔가 추락했지만 흔적을 찾을 수 없던 바로 그곳에 호수 표면 아래 약 사십육 피트 길이의 물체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걸 바꿔서 이야기하면 길이는 총 십사 미터, 너비는 삼 미터에 해당하는 굉장히 거대한 물체였지요.
이 팀은 이제 확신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때 당시에 봤던 녀석이고 이게 그 목격담처럼 그 당시에는 찾을 수 없었지만 지금 이 호수 밑에 들어가 있다라는 사실. 당시의 과학기술로는 길이 십사 미터, 너비 삼 미터짜리의 비행체를 만들 수 없다는 것. 이건 분명 외계 생명체가 만든 함선이 이 안으로 들어가 잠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역사상 최초로 외계 생명체, 외계 함선에 대한 증거를 세상에 공개할 수 있을 것이다. 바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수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끌어올려 인양하겠다라는 목적이죠. 이 내용이 세상에 알려지자 노르웨이의 Ufo 학자인 아르놀프 로케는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다. 노르웨이 역사상 가장 큰 Ufo 수색작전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칠십칠 년 전의 목격담. 그 목격을 한 사람들은 매우 답답해했습니다. 당시 수색을 했었어도 어떤 것도 나타나지 않았으니 말이죠. 헌데 칠십칠 년이 지나 시간은 점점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끌어냈고 결국 그 과학기술을 이용해 정말 그 호수 밑에 무언가 이상한 물체가 있다는 사실까지 알아낸 상태입니다. 만약 이게 진짜 유에프오라면 깨우는 게 맞을까요? 자칫 이걸 잘못 깨웠다가 정말 이게 외계 생명체라면 지구에 엄청난 피해를 끼치지 않을까요? 뭐 이런 의견들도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와 분명 다릅니다. 이제는 수많은 눈이 온라인을 통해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상태가 되었죠. 정부가 감추고 싶어도 함부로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미 조사는 시작된 상태니 말이죠. 현재 다이버들은 얼음을 깨고 그 앞 호수 안으로 들어가 흔적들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너무 깊어서인지 아니면 호수 밑바닥 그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그런 게 아닌지 분명 호수 안에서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죠. 다만 음파를 통해 한 가지는 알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매우 단단한 물체다 정도까진 말이죠. 자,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 이제부터 이 미스터리 다 부실 거지, 뭔가 새로운 이야기를 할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게 진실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정말 외계 생명체의 흔적이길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회의론자가 아니라 정말 그 근거, 증거가 나타난다면 새로운 도약, 새로운 발전을 이끌 수도 있으니 말이죠. 그런데 이 내용이 최초에 알려지고 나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런 이야기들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니, 길이가 십사 미터에 폭 삼 미터, 그리고 단단한 금속으로 만들어졌다. 이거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떤 물체처럼 느껴지시나요? 대부분은 이것부터 떠올리실 겁니다. 야, 이거 로켓 아니야? 라는 생각이죠.
맞습니다. 요즘엔 정보공개법이 통과가 된 이후부터 유에이피라고 불러서 미확인 비행체에 대한 여러가지 보고가 외부에 공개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도 Ufo 혹은 Uso 같은 내용들을 그동안 많이 접했습니다. 외계에서 왔다, 심해에서 올라왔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한 가지 새로운 그 미스테리한 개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혹시 고스트 로켓이라는 키워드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무엇이냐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부터 스칸디나비아 북부에서 목격되는 이상한 로켓 형체의 비행체입니다. 목격자가 매우 많습니다. 군대까지도 모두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 로켓들은 대부분 호숫가에 추락을 했는데 그 잔해가 아예 보이지 않는다 라고 보고가 되어 있죠. 그래서 고스트 로켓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그럼 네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노르웨이에서 들어간 그 녀석도 똑같이 고스트 로켓 중 하나를 얘기하는 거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내용을 좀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스트 로켓은요, 천구백사십육 년 주로 스웨덴이나 핀란드 그 인근 국가에서 계속적으로 목격됐던 비행물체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누군가는 로켓으로 봤다, 어떤 누군가는 미사일 같았다라고만 표현을 했죠. 그 당시에는 외계인, Ufo 이런 개념이 없으니 말이죠. 최초 보고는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핀란드의 목격자가 한 명 있었고요. 그 이후부터는요, 이상할 정도로 많이 나타납니다. 특히 사십육 년 오월부터 십이월 사이에는 무려 핀란드 내에서만 이천 건이 보고가 됐고요. 특히 제일 많이 알려졌던 건 팔월 구일과 팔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그날만 해도 레이더를 통해 확인한 것만 이백 건이 넘었죠. 물론 이 내용에 대해선 이런 발표를 당국이 했습니다. 그거 유성이다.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구일과 십일일은 페르세우스 유성우가 최고조에 있었던 시간이기 때문에 그건 유성우야. 이천 건 전부 다 유성우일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문제는 팔월 구일과 팔월 십일을 제외하고 놓고 보면 당시에 유성우의 활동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당시 떨어지는 모습 같은 걸 봤을 땐 유성의 내용과 아예 일치하지 않는 특징들이 계속 발견된 내용이었죠. 자, 이제 그러자 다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미확인 유령 로켓은 독일 나치가 쏜 거다라는 주장입니다. 바로 독일의 로켓 시설인 한 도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그때 당시 브이 원, 브이 투 미사일을 개발했고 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초기 모델 버전 이런 걸로 장거리 시험을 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었죠.
그런데요, 좀 이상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사십육 년 독일의 나치가 이런 부분을 했다. 그리고 그 뒤에 소련이 노획했던 연습, 그런 건 있었던 건 사실은 맞는데, 문제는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이런 고스트 로켓이 보였을 당시에 이런 미사일을 쐈다라는 기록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쏘지는 않았는데 계속해서 보였다라는 건 뭔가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내용도 굉장히 노르웨이와 흡사합니다. 충돌처럼 폭발하는 현상은 없었고 대부분 호숫가 근처로 들어가 가라앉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아예 사라졌다라는 기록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십구일 스웨덴에 있는 한 호수였습니다. 어떤 로켓 같은 게 추락했다라는 보고, 한 목격자는 천둥 소리를 들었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죠. 근데 무려 삼 주간 군사가 직접 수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것도 확인되지가 않았습니다. 그 조사 직후 그 수색을 주도했던 스웨덴 공군 장교 칼 게스타 바트로는 이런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었죠. 확인해본 결과 호수 바닥에 파인 것, 훼손이 되어 있는 것은 확인이 된다. 그런데 어떠한 잔해도 확인되지가 않는다 라는 말을 합니다. 아마도 떨어진 물체가 매우 가벼운 소재여서 쉽게 분해되는 장비일 가능성이 높은 마그네슘 합금일 것이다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내용이 각 국이 갖고 있는 내용과 약간씩은 다릅니다. 스웨덴에서는 그냥 로켓이 들어와서 터진 거다, 다른 나라에서 연습한 것들이 들어온 것 같다 라는 입장이었죠. 그런데 나중에 나왔던 기밀 해제된 문서에선 전혀 다른 내용이 확인됐습니다. 스웨덴 Top Secret 천구백구십칠 년 기밀 해제가 된 내용이었죠. 기록에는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사일자의 일 급 비밀 문서였는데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우린 한동안 비행 접시 물체에 대한 반복적인 보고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다. 그들이 주기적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다. 지난주에는 하나가 약 삼십 분 동안 노이비베르크 공군기지 상공을 맴돌고 있는 것까지 관찰되었다. 너무 많은 출처와 다양한 장소에서 나온 정보이므로 무시할 수 없으며 아마도 현재 지능적 사고를 약간 넘어서는 어떤 기반이 존재한다 라고 확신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은 지구 외부에서 무언가가 왔을 것이다 라는 걸 가정하고 있는 내용이었죠. 자, 이처럼 분명 앞서 말씀드린 고스트 로켓이라고 불리는 녀석에 대한 정확한 출처는 애매하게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당시에는 로켓 형태다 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었지요. 사진이 찍힌 증거물도 분명 존재합니다.
유성이라고 이야기하기엔 좀 불규칙적인 유성과 다른 행동 패턴, 그리고 무려 일 년 사이에 이천 건이 넘는 엄청난 보고. 만약 어디선가 미사일 테스트를 해서 직접 호수 쪽으로 쏜 것이라면 그 잔해물이 좀 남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혹들. 하지만 그 추락으로 인해 사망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흔적조차 발견된 게 아무것도 없죠. 고스트 로켓의 명칭처럼 과거에 있었던 그 기밀 문서의 내용에 따르면 외계 비행체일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내용. 그러면 당시 이천 대가 넘는 외계 비행체가 각각의 호수 사이로 안으로 들어가 지금까지 잠자고 있다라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노르웨이에서 발견된 이상한 비행체, 이게 만약 고스트 로켓이라면, 그리고 이게 진짜 유에프오가 아닌 어떤 로켓 발사체였다면 자칫 잘못하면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맞습니다. 역으로 이게 정말 유에프오라면 이 유에프오가 다시 깨어나 어떤 일을 저지를지 아무도 모르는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죠. 어떤 경우를 놓고 보더라도 위험에 대한 부분은 절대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정말 불발탄이었던 걸까? 아니면 유에프오였던 걸까? 고스트 로켓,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유에프오의 흔적일까요? 아니면 어떤 국가의 비밀리에 실행된 하나의 로켓 작전이었던 걸까요? 올해 분명 발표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 끝까지 저희는 확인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요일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뒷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일단 그동안의 역사적 기록에 대한 문제인 건데요. 외계 생명체가 넘어와서 그렇게 됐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사실 냉전 시대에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걸 회의론적으로 바라보면 서로 경쟁을 하잖아요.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내니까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뭐 유에프오다라고 음모론이 터지더라도 사실 각 나라의 어, 국방부는 해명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좀 회의론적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일 중요한 건 냉전 시대 때, 제일 중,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각 국가의 입장에서는 상대국에 대한 개념이잖아요. 상대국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방어를 해야 되고, 근데 뭐 나라의 입장에서 국민, 영토, 영공, 영해를 다 지켜야 되는 입장인데 모르는 비행체가 날라왔어요. 근데 그거를 모른다라고 발표를 해버리게 되면 사실상 국방부가 존재해야 될 의미가 없고 국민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게 뭐 외계에서 뭐 배틀크루저가 날라왔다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캐리어가 날라왔네 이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완전 다른 문제죠. 이건 너무 현실적인 문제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많아요. 당시에 아, 예를 들면 소련이 이 정도까지 과학기술이 발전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아, 독일 걸 갖고 와, 나치 걸 갖고 와서 이 정도까지 해먹었구나. 뭐 이런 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 음모론이 사람들 사이에 외계인이다! 라는 걸 나온 거에 적극적으로 일부러 해명하지 않았다 라는 얘기들도 많아요. 해명해봐, 그러니까 해명을 안 하는 게 더 편하니까. 만약에 해명을 이상하게 해버리면 상대국이 엄청난 과학기술을 갖고 있다, 무기기술을 갖고 있다 라고 얘기하면 불안해지잖아요, 점점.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도 음모론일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항상 요 시기 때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고스트 로켓에 대한 개념이. 그래서 고스트 로켓은 아직 명확하게 무엇이다라고 결정이 내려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치 걸 갖고 와가지고 당시 군사기지였던 그, 그곳에서 미사일 훈련을 했다라는 문제도 실제로 언제까지 쐈다라는 보고 기록이 정확하게 남아있는데 그 이후에 발발한 일들이니까 그럼 이거 뭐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게 어쩌면 진짜 뭐 비밀리에 진행한 로켓 실험일 수도 있고, 어쩌면 이거 정말 유에프오의 흔적 아니냐라고 해서 되게 심도 있게 얘기가 나왔던 게 이제 고스트 로켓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잘 모르시, 모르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고스트 로켓이라고 얘기하면 로켓네, 미사일이네, 뭐 이런 식으로만 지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건데, Ufo, 유에스오처럼 고스트 로켓도 혹시 외계 그게 아니냐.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옛날에 그, 그 우주전쟁인가? 그 영화 있잖아요. 물론 우주전쟁이라는 영화는 옛날에 이미 그 뭐 외계 그게 이제 뭐야 그 지구 안에 이미 다 들어와 있었고, 나중에 이제 우주전쟁 시작되면 뭐 위에서 벼락 타고 내려와서 그 외계인이 그 땅으로 들어가서 우주선을 다 그 뭐야 조종하는 걸 탄 다음에 막 지구를 정복한다 이런 개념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다른 개념으로 그때 당시에 다 내려온 거 아니냐, 이미 각 뭐 호숫가나 이런 데 다 정착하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어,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죠. 사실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로켓 실험이다가 맞는데 그 증거가 명확하게 없다 보니까 이것도 애매하고, 근데 물론 그게 우주 함선이 그 안에 들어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 조금 그런 부분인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비현실적인 내용인 거니까. 어찌되었든 이 모양에 대한 문제도 당시 목격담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길다란 모양처럼이라는 게 많이 보였기 때문에, 유성도 물론 그렇게 떨어지지만, 그래서 그런 문제들 때문에 뭐 로켓일 가능성을 절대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조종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폭탄을 실지 않은, 그러니까 이거 회의론적 관점이에요. 폭탄이 실제로 들어가 있지 않고 굉장히 가벼운 물체로 날아가고 조종하고 컨트롤하는 시험만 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일부러 잔해도 다 없어지게 만드는 걸로. 그 기술이 외부에 넘어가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근거는 없죠. 그래서 어, Ufo, Uso, 그리고 고스트 로켓에 대한 이야기도 있다라는 점. 이게 어쩌면 고스트 로켓의 잔해라면 처음이에요. 어쩌면 온전하게 발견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뭔가가 있는 건데, 그 호숫가 안에 뭔가가 있는 건 맞는데 꺼내봤더니 UFO면 뭐 난리가 나겠죠. 그거 사실은. 근데 그게 만약에 어떤 로켓의 모양이면 고스트 로켓이라고 불렀던 녀석의 형체가 처음으로 발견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디서 쐈냐, 언제 쐈냐를 따로 역으로 이제 뭐 연구를 하겠지만, 어쨌든 음, 한번 조금 기다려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쨌든 둘 중에 하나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고스트 로켓의 미스터리에 대한 부분이 해결되거나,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정말 UFO에 대한 게 확인되거나, 뭐 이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